그 이후로는 그 데이터를 안 만졌으니까 아마 제 외모에 변화는 없을 겁니다. 얼짱각도를 쟀다고도 표현을 할 수 있죠. 1분 56초 600. 근데 생긴 거에 비해서 너무 못 달려요, 이 차가. 생긴 거는 뭐 마냥 세상 날아다니게 생겼는데 정작 몰아보면 뭔가 둔에 빠졌어. 페라리. 100에서 브레이크. 느낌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것 같기도 하고. 역시 레이싱카는 TCS를 끄는 게 더 빠르다는 게 증명이 되는 것인가? 그 다음에 아이고, 나의 실수. 람보르기니도 생긴 거에 비해서 성능 엄청 안 나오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. 생긴 거에 비해서. 이거 라인 어떻게 잡았더라 아까? 이렇게 잡았나? 1분 56초 600이 네 집 개 이름이냐? 1분 56초 600아. 애완동물 나오면 이름 1분 56초 600이라고 지어야지. 어? 어, 깼다! 오! 맙소사! 와, 말도 안 돼. 나를 위해 만들어진 이벤트 같아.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이 0.06초. <laughs> 이게 깨졌네요.